성숙해 보이진 않아요.
네, 상당합니다.
저도 뭐 큰 틀에서는 뭐 생각이 비슷한데, 근데 뭐 일단 뭐 우리 사회에서 논쟁이 있는 부분에 있어서는 뭐 이준석의 발언 수위가 좀 범죄에 가깝거나 이제 혐오에 가깝지 않은 이상은 마이크를 뺏을 수는 없다라고 생각을 하는 편이기도 하고,
벌통 속에 지네가 있습니다. 지네.
네.
이게 만약에 그 이준석 전 대표가 너무 다 대표가 됐다, 그러니까 워낙 이제 많은 방송에 나가셨으니까 이준석 대표가 워낙 많은 방송에 나갔으니까 굳이 여기서까지 뭐 해야 되나라는 생각이었다면은 뭐 좀 있을 수 있다라고 보는데, 그런데 뭐 어떤 생각이 부적절해서 이제 그 생각을 우리는 들을 필요가 없다라고 한다면은 좀 너무 이제 배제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어찌됐든 한 개의 자사 유튜브 프로그램이었잖아요.
네네.
그리고 선택을 했고 섭외를 했고 섭외에 응했고 예고까지 찍었다면서요.
네네.
근데 그 다음에 이 목소리가 다시 나온다는 거는 그 안에서의 논리가 충돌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뭐 내부에서도 뭐 격론이 좀 오갔던 걸로 알려져 있는데, 네. 어쨌든 결론은 이준석 대표의 이제 하차로 결론이 났습니다.
이분들이 얼마나 운이 나빴으면 이런 문제를 일으키지 않았으면 어차피 땅 됐기 때문에 준석이 형이 알아서 빠질지도 몰랐어요.
<clears throat> 그래.
아니, 저희도 그 진보 보수라든가 아니면 뭐 왼쪽에 계신 분, 오른쪽에 계신 분 많이 다양하게 섭외를 하고 또 섭외한 경우에는 섭외했냐고 뭐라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반대쪽에서는 아니 왜 시사부 그런 사람 섭외했어라고 할 수도 있어요.
뽕나무에 산누에입니다.
하지만 그건 양극단의 상황들을 어떻게 좀 들어볼 수 있는 입장은 될 수 있는 부분이고, 정 만약에 정말 이 방송 마이크에 담고 싶지 않은 분들, 담아서 안 되는 분들은 기회를 안, 뭐 우리가 제공 안 할 수 있죠. 그거는 판단하고 결정하는 거지만, 근데 그게 한번 갔다가 다시 뺀다는 거는 그 안에서의 제작 자율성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대한 논란들이 좀 나올 수밖에 없겠네요.
네네. 네, 뭐 실제로 뭐 그런 얘기들이 나왔고, 네, 뭐 제작진이 받아들인
그럼 한 가지 붙이자면 그 이제 이념 갈등거리 사회 갈등 일으키면 안 되니까 이렇게 방송국 하에서는 감시하에서 논쟁의 방송들 만들어야지 이렇게 국민 갈등 안 되거든요. 예전에 설전이 너무나 큰 역할을 했었어요.
네.
그래서 저는 이런 방송들이 많아져야 된다고 생각해요. 오히려.
알겠습니다. 자, 주간 미디어 비평하는 와치독 정상근, 두 기자와 함께했습니다.
산누에 꽃이, 누에가 집을
두 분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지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어서 기상청 교통정보센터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날씨와 미세먼지 정보 강희종 씨가 전해주십니다.
산누에가
네, 오늘 대기의 원활한 확산과 소강 여파로 공기는 깨끗하겠습니다.
이거는 아직
오존 농도도 괜찮습니다.
애벌레,
대부분의 미세먼지 농도 좋은 단계로 농도가 10마이크로그램 미만인 곳이 많고요. 영동지방도 보통 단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오늘 흐린 가운데 오후까지 남서지방에 비가 더 이어지겠고 저녁까지는 제주도에 비가 조금 더 뿌려지겠습니다.
누에 꽃이,
비의 양은 오늘만큼 많다고 보고요.
봉장에 뭐 여러 가지가 나타납니다.
오후에 소나기가 내리는 곳이 있겠는데 경북 중부라든가 영남 내륙 등을 들 수 있겠습니다.
또 뭘 볼까요?
오후에 상층에 찬 공기가 남하하면서 하층에 차가운 공기가 남아 비가 가라앉아 열의 원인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는 뭐가 있을까요?
오늘 낮까지는 더위가 주춤합니다. 오늘 서울 24도의 기온을 머물겠고요. 대전, 전주 26도 등 대부분 25도 안팎입니다. 동해안 쪽은 동풍의 영향으로 그간 기온이 낮았는데 강릉 오늘 28도로 조금 더워집니다. 내일은 일교차도 커지고요. 맑은 가운데 일사량이 늘어나겠습니다. 내일 서울은 27도로 드디어 25도를 넘어서겠고요. 모레까지도 계속해서 더운 날씨가 한 주간 쭉 이어지겠습니다. 내일 맑은 가운데 서울의 아침 기온 17도, 전국 15도에서 20도 분포. 내일 낮 기온은 24도에서 30도 안팎까지 떨어지겠습니다.
조그마한 새가
서해안은 오늘 밤부터 내일 아침 사이에 안개가 짙겠습니다. 지금 서울의 기온은 23도입니다.
빈 벌통 쌓아놨는 제일 위에 집을 짓고 알을 낳아놨습니다.
잠시 후에 이 시각 교통 상황 알아보겠습니다. KBS 교통정보센터 이송희입니다. 네, 이 시각 교통 상황입니다.
나중에 요게 새끼가 까면은 다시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때문에 도로상이 미끄럽습니다. 평소보다 안전운전 유의하셔서 주시겠습니다. 경부고속도로 서울 방향인데요. 안성나들목 부근에서 화물차 사고 났습니다.
저는 이 엊그저께에 방꿀 조금 이거 다 떠도 두 말도 안 나왔습니다.
4, 5차로 막고 처리 작업하고 있고요. 조금 정체입니다. 이후 오산에서 분기점까지나 수서에서 방향 경포대로 정체가 여전하고요.
조금 뜨고
영동고속도로 강릉 방향으로 가평과
이제 아주 강한 군사는 이 분봉을 내는 그런 작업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구간에서 꽤 밀리고 있고 터널에서 터널 구간은 10km 구간 인천 방향으로 홍성에서 화물차를 고장난.
예, 이상입니다.